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바로 n차 항일 때 Bode magnitude plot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n이라고 둬도 되지만 여러분 좀 더 편안한 설명 또는 영상 진행을 위해서 n 대신에 임의로 2라고 할게요. 2차 항이라고. 그리고 3차 항이면 그냥 n 대신에 3이었구나 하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달함수가 h of s는 1 플러스 a분의 s의 n제곱이 아니라 2제곱이라고 이제 가정을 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봤을 때 저희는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냐면 지금까지 했던 거랑 동일해요. 예, 지금까지 했던 거라고 하면 1차 항일 때랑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주파수 응답이기 때문에 S 대신에 J 오메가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1 플러스 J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magnitude response를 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거에 대한 식을 세우면 20 로그 그 다음에 전달함수의 크기인데 전달함수는 무엇이냐면 1 플러스 j a분의 오메가의 제곱이 되겠죠. 이 원래 같았으면 제곱이 아니라 그냥 1제곱으로 진행을 했었을 텐데 저희는 지금 n차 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n 중에서도 임의로 2차 항 이렇게 2에 대해서 2제곱이라고 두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정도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잠깐 특이점이 오는데 여기 동일하다는 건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전개한다는 점이고 동일하지 않는 건 이전과 동일하지 않은 건 여기 이제 1제곱이 아니라 2제곱이라는 거죠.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여기 제곱이 되어 있으면은 이 앞에 2가 앞으로 튀어나오가죠. 그래서 여기 20 곱하기 2 그 다음에 로그 1 플러스 j a분의 오메가 이렇게 되겠죠. 즉 이렇게 n창에서 2가 앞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여기 로그 이후의 항은 저희가 지금까지 1창에서 했던 거랑 동일합니다. 그럼 얘는 이제 보면 이제 40 로그 그 다음에 1 플러스 j a분의 오메가의 크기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a분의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식을 세우는 거는 끝났어요. 다 하였습니다. 어떻게 정리가 되었냐면 지금까지 저희가 이 식을 세우는 것까지 도달을 하였죠. 저희가 이제 이 식을 항상 도달하고 난 다음은 바로 Bode plot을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는 거였습니다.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세로축 먼저 그리고 가로축을 그리고, 그 다음에 가로축은 이제 이게 오메가에 대한 전달함수가 오메가에 대한 함수니까 당연히 오메가일 테고 저희는 log scale을 쓰죠. 그 다음에 magnitude response 기호를 적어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죠? 먼저 corner frequency를 이 가로축에 표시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1 플러스 a분의 s, 이렇게 1 플러스 뭐 분의 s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거를 바로 standardized form이라고 하죠. 이렇게 표현이 됐기 때문에 corner frequency를 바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요. Corner frequency 오메가 제로는 A죠. 네, 그럼 A를 여기서 임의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가로축에. 그러면은 A를 뭐 요쯤으로 요쯤 표시하겠습니다. 여기 A. 얘가 바로 corner frequency. 여기를 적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log scale이니까 이제 늘 0.1배, 10배, 100배, 1000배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시작했죠. 지금 여기 4칸 단위로 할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4칸 단위로 여기 0.1A, 여기 4칸 단위로 여기 10A, 여기 100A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냐? 사실 다 왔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했냐면 늘 오메가가 corner frequency인 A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저희가 판단을 하였죠? 이때는 여기 오메가가 A보다 완전 작으니까 여기 이 항이 무시되다시피 해요. 그렇다면 40 로그 1이니까 0이죠. 0데시벨. 그래서 그림을 그려줘요. 이 A가 0보다 작을 때, 아, 뭔 소리야. 오메가가 A보다 작을 때 정근선이니까 사실 이렇게 두 개 작다 이렇게 표시하면은 한참 작다, 뭐 여기까지 뭐 이 정도까지를 말하는 거겠지만 저희는 정근 Bode plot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사 Bode plot이기 때문에 이 A 지점까지 그냥 0데시벨로 쭉 그려줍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이번에는 바로 오메가가 여기 corner frequency는 A보다 클 때, 그때는 어떻게 되죠?
이때는 이제 쇼, 잠시만요. 섬세하게 지우고 여기 오메가가 A보다 훨씬 크대요. 그러면은 여기 1 값은 거의 무시되다시피 해요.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이제는 얘를 그냥 어떻게 표시하면 되냐면 얘가 어떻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떻게 취급이 되냐면 그냥 40 로그 A분의 오메가 취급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뭘 알 수 있냐? 오메가가 10배가 될 때마다 40데시벨씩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죠? 40데시벨씩 올라간다. 40데시벨. 근데 몇 배가 될 때마다? 10배가 될 때마다. 10배는 decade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40데시벨 per decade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떻게 그려주면, 이제 그려주면 되죠. 뭐 여기를 20데시벨이라고 하고 두 칸당 20데시벨이라고 한다면 40데시벨은 이쯤이겠네요. 그래서 10배가 될 때마다 40데시벨 이 기울기로 쭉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네, 끝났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20데시벨 per decade. 아, 제가 자꾸 원래 원래라고 하는데 원래로 하면 저희가 n차항 하기 이전을 말하니까 1차항일 때 그때는 20데시벨 per decade였는데 이제는 2차항이니까 20 곱하기 2, 40데시벨 per decade가 된 거예요. 이게 특이점입니다. 간단하죠? 그럼 만약에 전달함수가 만약에 2가 아니라, 그러니까 전달함수가 2제곱이 아니라 막 4제곱이었다. 그러면은 여기 A 이상일 때 이쪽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기울기가 어떻게 됐을까요? 네, 80데시벨 per decade, 20 곱하기 4 이렇게 됐겠죠. 그런 차이입니다. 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다 말하였고요. 제가 그 여기 이제 n차항의 Bode plot 그릴 때 개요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각 뭐 몇몇 지점에서 에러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점근이니까 근사 Bode plot이니까 에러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각 부분에서 에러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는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